방금 우리 존경하는 장동혁 의원님이 물으신 부분인데요.
네, 네, 네.
의사일정 오 항 어, 학교 복합시설 설치 운영 관리에 관한 법률 개정안입니다.
네, 네.
그 이 조에 어, 기존의 어, 이 조 이 호가 삼 호로 바뀌면서 어, 조문 정리도 하고 거기다 폐교를 넣으면서 조문 정리가 됐는데 주차장이 현행은 있는데 개정안에는 빠져 있단 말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게 어, 의도적으로 주차장을 배제하려고 한 것이 아닌가, 이 조문의 어, 명문상으로는 그렇게 읽혀집니다. 그래서 이 학교 복합시설
바로 끝낼 거야.
여기에서 어, 주민들이 학교하고 주민들이 같이 상생할 수 있는 어, 주차, 주차장을 일부러 배제하려고 하신 건가요?
아닙니다. 그런 의도는 결코 없고요. 이게 포괄적인 규정이라서 어, 포함된다고 저희들이 보고 어, 그냥 저,
일할 때 그냥
그런데 장관님, 그렇게 해석이 어려운 게
포함하지 않은 겁니다.
왜 따로 줬지?
네.
결국 개정 법률과 개정전 법률을 비교해 가지고 어, 교육이나 문화 복지는 그대로 어, 개정 법률에 남는데 주차장만 빠지면 아, 그건 입법자가 주차장은 배제하려고 한 거다, 이렇게 해석이 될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등자를 넣은 것도 아니어서 교육, 문화, 복지, 체육시설로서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현행 규정에는 주차장이 들어있는데 거기 주차장이 빠져 있기 때문에 지금 장관님의 그 답변 내용이 이 현행 개정안에 반영이 안 돼 있다고 저는 해석이 되거든요.
아, 예. 그 이제 그 바로 뒷문장에 보시면 이제 저 체육시설로서 지방자치단체의 장과 감독기관장 등이 협의하여 어, 정하는 시설 이렇게 돼 있어서 협의 내용에는 뭐 얼마든지 포함이 된다고 저희들은 이제 봤습니다만 어 혹시 뭐 그 저기 국회에서 어 그 명기를 하셔야 된다고 또 이렇게 합의를 하시면 뭐 교육부 입장에서는 어 반대하지 않습니다.
지금 네. 이제 제가 이제 지역구로 가지고 저, 저의 지역구인 부천 같은 경우는 원도심이 굉장히 이 주차 시설 때문에 정말 어렵습니다.
네, 잘 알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예.
정말로. 밤이면 주민들이 서로 차를 대려고 옆집하고 싸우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런데 학교 복합시설을 지으면 보통의 지하에 주차장이 있, 있잖아요.
맞습니다. 예.
거기 주차장을 시에서도 이제 재정 지원한다든가 도에서도 재정 지원한다든가 국비 지원이 들어가서 시설이 만들어졌을 때 그 일정 부분을 주민들하고 공유하거나 그럴 수 있잖아요.
저희는 뭐 거기에는 네.
근데 법이 이렇게 되면 어, 체육시설로서라고 이게 제한이 돼버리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가지 않는 주차장, 어, 주차장은 어, 협의 대상이 안 될 것 같습니다. 제 해석으로는.
이렇게 한 건데 만약에 여기다 등을 넣어가지고.
예. 뭐 등자를 넣는다든지 아니면 말씀하신 뭐 주차 시설은 포함시킨다든지 저, 예, 뭐 저희는 뭐 전혀 반대가 없습니다.
주차장을 넣어주시면 저는 좋,
그 부분에 대해서는. 네. 네, 괜찮습니다.
예,
네.
예.
그럼 표시해 놓으세요. 네. 그거는 이따 통과시킬 때 반영해서 정부도 반대하지 않, 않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대하지 않습니다. 네.
그 몇 항이죠? 체크해 주세요. 네, 그 다음 토론.